자, 이거는 국대 공시영어 완전기초편 전범위 통달 테스트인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제자 완벽하게 깔끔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두 개 틀렸어요. 한두 개 틀렸는데 잘하고 있습니다. 이 제자가 원래부터 이렇게 잘했냐? 완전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완전 기초편을 이 정도까지만 처리를 해도 국가직이나 지방직 이십오 시험 기준으로 봤을 때 몇 점이나 나올지 놀라지 마세요. 칠십 점 나옵니다. 이미 우리 제자들이 이번 국가직 지방직에서 다 검증을 했습니다. 칠십 점, 칠십오 점, 육십오 점 이렇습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는 합격 못 하잖아요. 그거 이상 만점을 노려야 합격합니다. 이 제자분 단 삼 주 만에 이렇게 달라졌는데 당연히 앞으로 일, 이 개월만 더 지나면 만점에 도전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제자가 맨 처음에 올 때 모습이 궁금하실 텐데 팔월 이십오일에 상담이 왔어요. 팔월 이십오일이니까 오늘이 구월 이십삼일이에요. 그러면 한 달도 안 됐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통달 테스트는 삼 주 만에 본 것이고 영어 오십 점 미만이고 내년 국가직 관세직 시험 보려고 하는데요. 관세직이나 일반 행정직은 무조건 백 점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경쟁력이 있습니다. 하나만 틀려도 간당간당합니다. 무조건 백 점 받아야 돼요. 내가 만들어 줄 겁니다. 여러분들은 간절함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매일매일 제가 이끌어주는 대로 그냥 같이 손잡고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럼 백 점 만든다니까요. 백 점 여러 명 만들어줬어요. 완전 영어 노베 상태에서. 자, 이분 보시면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하루 세 시간이래요. 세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일 대일 프리미엄 코칭 가능할까요? 제가 하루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두세 시간인 분, 전 과목 하느라고 두세 시간이거나 아니면 뭐 워킹맘 아니면 직장인 그런 분들 두세 시간밖에 투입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영어 만점을 받을 수 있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만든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 브이브이아이피는 적은 시간을 투입하면서 좀 길게 잡고 선생님하고 함께 뛰어가자 이거죠. 그러면 무조건 만점 받게 그렇게 프로그램을 짜놨습니다. 매일같이 피드백 공부 지시, 피드백 공부 지시, 쌤이 하라는 대로, 쌤이 시키는 대로 하면은 끝입니다. 그렇지 않고 선생님 저는 단기에 영어 만점 받고 싶어요. 그런 분은요 이 개월 삼 개월 코칭 하시면 됩니다. 그런 분은요 순식간에 돼요. 완전 기초편이라고 해봤자 겨우 일곱 시간이에요. 그러면 온종일 스카나 이런 데서 공부하시는 분은 하루에 한 바퀴 돌려. 순식간이겠죠. 일주일이면 완전 기초편 완벽하게 통달합니다. 아까 봤던 그 삼 차 테스트 있잖아요. 그런 테스트처럼 돼버려요. 완전 노베라 하더라도 일주일 만에. 왜? 매일같이 돌리는데? 그러면 뭐 한 달 만에 끝장을 내겠죠. 두 달이면 그냥 넉넉할 겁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자, 여러분 중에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와, 영어가 답답하다. 나는 큰 사이트에 훌륭하다는 쌤 거 들었는데도 변화가 없어. 그런 분들 너무나 많이 보여. 사실 육 개월 동안 공부했다는데 진단고사 반타작을 못하는 분도 봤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있을 겁니다. 틀림없이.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 영어 때문에 미치겠어. 영어를 좀 잘하고 싶어. 그런 간절함, 그 간절함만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제가 다 해드려요. 내가 하라는 대로 나랑 손잡고 뛰면 됩니다. 틀림없이 됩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게 될 겁니다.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파이팅 합시다.